자, 여기 이제 Nginx가 있고요. 네, HA proxy가 있는데 둘 다 이제 공통적인 게 있습니다. 뭐냐면은 reverse proxy를 제공해요. Reverse proxy는 네, 뭔지 아시죠? Reverse proxy는 결국 토스죠, 토스. 다른 서비스 토스하는 거. 자, 요거를 했는데, 자, 근데 특화된 분야가 달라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자, SSL, 그 다음에 뭐 정적 자원 캐시. 정적 자원이 뭐냐면 이미지, 뭐 CSS, JavaScript 이런 것들 정적 자원이라고 해요. 네, 캐시 이런 거에 좀 특화가 됐고요. 그 다음에 HA proxy 같은 경우에는 뭐에 특화가 됐을까요? 부하 분산, health check 이런 거에 특화가 돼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. Nginx가 할 수 있는 거 웬만하면 HA proxy도 할 수 있는데, 네. 얘의 특장점은 뭐예요? SSL과 정적 자원 캐시 이런 거고, 얘는 부하 분산이다. 그럼 HA proxy만 할 수 있는 게 뭐길래 우리가 배우는 거냐? 이런 게 있어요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기존에는 우리가 이렇게 있었죠. 자, 여기 이제 앞에 npm 있습니다. Nginx Proxy Manager. 그냥 Nginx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Nginx가 뭘 받아요? HTTPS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내부적으로 어디로 한다? HTTP app 뭐 1 8080 이렇게 토스를 하죠. 한마디로 말해서 npm이 어떤 요청을 받으면은 그 도메인에 따라서 얘한테 뭐 이 도메인 받으면은 뭐 얘한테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서 이제 앱 1이 돌고 있겠죠. 근데 우리가 뭔가 얘를 계속 업데이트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럼 얘를 Docker를 어떻게 해야 돼요? rm 한 다음에 다시 rm 한 다음에 다시 뭐예요? Run을 반복해가지고 얘를 삭제했다가 만들었다, 삭제했다 만들었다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삭제했다 만들었다 하는 그 시간 term이 있을 거 아니에요. Term이 있기 때문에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얘가 교체되는 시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그에 반해서 HA proxy는 뭘 할 수 있냐? 네. HA proxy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됩니다. 똑같아요. 이게 어떤 트래픽을 받아요. 트래픽을 받는데 네, 그 트래픽을 두 개에다가 round robin으로 트래픽을 분산할 수 있어요. 물론 이거는 Nginx도 가능합니다. 자, Nginx도 예를 들어서 뭐 하나의 도메인으로 들어왔다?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트래픽을 고르게 분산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개로. 근데 HA proxy도 당연히 그게 가능하고요. 근데 HA proxy는 그게 가능해요. 뭐냐면 자, 만약에 어떤 도메인이 있다 해볼게요. 도메인 1이 들어왔어요. 그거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제가 두 개 띄웠어요. 두 개 띄웠으면은 이렇게 부하 분산이 가능하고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만약에 둘 중에 하나가 꺼져 있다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꺼져 있으면 보통 504가 bad gateway에서 504가 발생하거든요, 여기서. 근데 504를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이 HA proxy는 굉장히 똑똑하게 얘가 504야? 그러면은 얘한테 시도하는 거를 잠깐 보류했다가, 아니, 그러니까 취소하고 얘한테 보냅니다. 그 다음에 얘가 굉장히 똑똑한 게 얘가 HA proxy예요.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돼요. 원래는 얘한테 이제 얘한테 주고 얘한테 주고 요청을 잘 뿌려가지고 잘 처리하고 있었는데 얘한테 한 두세 번 줬는데 얘가 뭐다? 뭔가 안 된다. 그럼 어떡하죠? 그러면은 트래픽 분배 대상에서 얘를 제거해 버립니다. 얘한테만 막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얘가 다시 회복이 됐다. 그러면 다시 트래픽을 분배해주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가능한 거죠. 또 이러지 이번에는 갑자기 뭐가 안 된다? 갑자기 뭐 얘가 접속 불가 상태다. 이 컨테이너가 꺼졌다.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 만약에 이제 운 나쁘게 그 타이밍에 욜로 전달된 트래픽이 처리가 안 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HA proxy는 네, 또 얘가 안 되면은 얘한테 보내고 이런 게 돼요. 이런 특성 때문에 우리가 뭐 할 때 좋을까요? 우리가 무중단 배포할 때 좋습니다. 무중단 배포를 할 때 우리는 이렇게 할 거예요. 보세요. 맨 처음에 얘만 띄울 겁니다. HA proxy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지금 요쪽으로는 오케이고 요쪽으로는 지금 뭐예요? 없으니까 당연히 안 되겠죠. 다시 한번 이쪽은 여기가 지금 오케이고 여기가 안 된다. 상관없습니다. 이거 지금 정상적인 상태예요. 네. 그러면은 우리가 도메인으로 트래픽이 들어왔을 때 얘한테 토스를 하겠죠. 이렇게만 토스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드디어 이제 배포가 됐다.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는 이제 여태까지는 그냥 무식하게 얘를 지운 다음에 올렸는데 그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다가 다른 포트로 앱을 띄울 겁니다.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띄우고 컨테이너를 띄운 다음에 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요 안에 이제 어떤 endpoint를 둬가지고 get으로 해서 뭐 이제 루트라던가 혹은 actuator의 뭐 health check를 할 수 있는 그런 URL이 있어요. 네, 그 URL을 계속 체크할 겁니다. 다시 한번 이 컨테이너가 뜬 것뿐만 아니라 이 컨테이너 안에 있는 Spring Boot가 완벽하게 도달할 때까지 계속 기다려요. 네, 기다리죠. 기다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뜨면 어떻게 될까요? 얘가 뜨면은 자연스럽게 이 HA proxy가 이렇게 나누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교체기에는 이렇게 트래픽을 나눠받는 시기에 존재해요. 자, 그리고 얘가 완벽하게 떴어요. 그럼 이제 뭐 하는 거죠? 얘를 kill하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방금 작업을 통해서 뭐가 생겼어요? 뭐가 됐어요? 얘가 원래 위에 게 되고 있었는데 이제 얘가 사라지고 밑에 게 됐죠. 네, 그쵸? 이 상태에서 또 배포가 됐다. 그러면 이제 이걸 반대로 하는 거예요. 이제 또 어떻게 하는 거죠? 또 이제 얘를 띄워요. 얘를 띄운 다음에 얘가 이제 완벽하게 OK가 됐다. 그럼 어떻게 한다? 얘를 kill하는 거죠. 이거의 반복입니다. 이거의 반복이에요. 그 다음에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가 뜨고 있죠? 이 상태에서 뭐다? 또 뭔가 이제 배포가 들어왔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이 상태에서 얘가 뜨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하다가 <clears throat> 이 밑에 게 완벽하게 로딩 됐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 다음에 얘를 kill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의 계획입니다. 됐어요.